오늘 세 번째 시간은 일대일 제자 양육에 대해서 나누겠는데요. 어, 일대이, 일대일은 순, 그리고 큐티를 더불어서, 더불어서 온누리교회의 삼 대 디엔에이에 해당이 됩니다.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어, 온누리교회 삼 대 디엔에이가 뭡니까? 순, 큐티, 일대일. 예. 그래서, 어, 어, 온누리교회 형제교회가 되는 우리 교회도 당연히 이제 디엔에이가 바뀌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새순교회 디엔에이가 뭡니까? 라고 묻는다면 당연히 순, 그리고 큐티 일대일이 돼야 되는 것이죠. 네, 제가 새순교회 부임해서 가장 먼저 한 세미나가 보니까 일대일 제자 양육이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이제 일대일 제자 양육을 받으려면 동반자 과정을 이수한 분만 일대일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한 분도 없었어요. 그런 분들이. 어, 그래서, 어, 특별하게 그 본부와 상담을 하고 해가지고, 어, 과거에, 그러니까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laughs> 한 번이라도 무슨 뭐 그런 비슷한 세미나를 듣거나 교육을 받아본 분이 있으면 무조건 받아주겠다. 에, 그리고 이제 그래서 장로님들, 권사님들을 주축으로 해가지고 이제 모여서, 어, 우리 또 일대일을 또 아홉 명이나 감당하신 우리, 에, 팀장님과 함께 일대일을 섬겼던 기억이 납니다. 어, 제가 이제 지금은 우리 보니까 저녁에도 보니까 우리 권사님도 그렇고, 아, 이렇게 그 일대일 교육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평일날 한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이렇게 밤에 교회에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보니까 얼마나 뿌듯한 마음이 들었는지 모릅니다. 일대일을 그, 어, 왜 해야 되는가? 그 이번 주 순교재를 제가 봤더니, 와, 진짜 이건 너무나도 명확하고 그리고 유익하게 정리를 잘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특별히 뭐 이렇게 예배 시간에 나눈다는 것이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약간의 보충을 하기 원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일대일을 성경적 근거에 기반해서 한 네 가지 정도로 핵심 내용만 간략하게 좀, 어, 나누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일대일 왜 해야 되는가?
일대일의 본질 그리고 소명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자, 읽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과 더불어서 예수님이 승천 전에 남기신 대위임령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대위임령이라고 하죠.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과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공통점이 있어요. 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성령입니다. 성령. 그리고 두 번째는 복음의 증인입니다. 증인. 그, 그런데 이거를 순서로 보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먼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사도, 아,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명령이 나오면 훨씬 더 매끄러울 것이라고 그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먼저 임재해야만 증인의 삶이 가능해지니까 그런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를 삼아 그랬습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복음의 증인이죠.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제자입니다. 제자. 제자. 증인의 삶, 제자의 삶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도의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예수님이 명령하신 지상 명령을 가장 확실하게 지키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게 제자라는 거예요. 제자. 그래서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불렀잖아요. 누구를 불렀어요? 제자를 부른 거예요. 제자. 어, 자, 이 삶을, 이, 어, 이 제자를 양육하기, 어, 위, 어, 양육하는 그냥 가장 본보기가 되는 분이 누굽니까? 어, 제자를 양육하셨던 가장 본보기가 되는 분은요, 다름 아닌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 열두 제자를 집중적으로 가르치고 훈련하시지 않았습니까? 그죠? 어, 물론 막 한 명이 배신하고 그랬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열두 제자를, 어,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가르치셨습니다. 양육하셨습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그랬던 것처럼 너희들도 세상 모든 민족에게 나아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가르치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영적 재생산을 이뤄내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 영적 재생산의 원리가 뭔가? 바로 일대일 제자 양육이라는 거예요. 일대일 제자 양육. 우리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함께 한번 읽어보실게요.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를 전파해서 모든 사람을 권하고 지혜를 다해 모든 사람을 가르칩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을 온전한 사람들로 세우기 위함입니다. 여기 불은 끄고 여기를 좀, 저를 좀 비춰주시죠. 제가 일로 갈까요? 그래도 내 얼굴을 좀 원래 시커매가지고 비춰주면 좀 하얗게라도 좀 보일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워낙 그 빛이 없으니까 이거라도 비춰줘야 좀 빛이 나게 보여서. <laughs> 어, 자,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치 영적인 아비와 어미가 되어서 이 다른 영혼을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요, 살면서 어미가 되고 아비가 돼요. 그러니까 자식만 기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어미가 되고 아비가 돼야 돼요. 그것이 예수님이 명령하신 명령을 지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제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게 일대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가치가 있겠어요, 그렇죠? 여러분, 예수, 어, 예수님을 흉내내 보세요. 예수님을 따라 닮아보세요. 이 일대일을 하는 것은 예수님을 닮는 길이다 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일대일은 개인의 변화와 성장에 매우 유익하다는 겁니다. 어, 일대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에, 이렇게 내 삶에서 이게 표면화, 그러니까 겉만 이렇게 에, 변화되는 모습으로 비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일대일을 통해서 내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구체화가 되는 거예요. 구체화가. 구체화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은 여러분 주일 설교만 갖고는 안 됩니다. 음, 큐티와 일대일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 하용조 목사님이 어, 이런 성도들의 또 한국교회 상황을 살펴보시고 왜 선교단체에 있는 일대일과 큐티를 왜 성도들은, 일반 교회 성도들은 할 수 없을까라는 것을 고민한 거죠.
우리도 훈련받아야 된다. 그래서 일 대일과 큐티가 시작이 되었고, 또 이 큐티와 일 대일 때문에 이 성도들의 삶이 엄청나게 변화와 성숙을 가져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하급수적으로 부흥하게 되는 그런 영적 효과도 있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일 대일은요, 쌍방 소통이에요. 큐티도 마찬가지로 쌍방 소통이에요. 그래서 순예배나 그리고 일 대일을 할 때 반드시 교제와 더불어서 질문과 나눔이 있는 겁니다. 질문과 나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설교할 때도 질문을 많이 하는 이유가 일 대일에 좀 훈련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모든 양육의 기본은 나눔이에요. 질문하고 나누고 대답하고, 그 토론 문화 있잖아요. 서로 나누는 문화. 이게 일 대일과 큐티라는 겁니다. 근데 그 설교로 그걸 채울 수가 있어요? 음, 채울 수가, 어, 없다는 것이죠. 어, 자, 이 질문과 나눔을 통해서 말씀이 삶에 깊숙이 뿌리 내리고 그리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변화되는 과정을 겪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우리가 일 대일 교제 안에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처음에 그리스도와의 만남이 사 주 동안이나 있잖아요. 예수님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그리고 이제 뭐 오 주째 큐티 합니까? 큐티 배우죠. 그 다음에 뭐 하나님의 속성, 뭐 하나님의 뭐 구원의 확신, 하나님의 성품, 뭐 성경, 기도, 교제, 전도, 어, 그리고 뭐 성령 충만, 시험, 순종, 사역 이렇게 이제 배우잖아요. 어, 그러면서 십육 주 과정을 겪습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제가 쭉 얘기했어요. 구원의 확신, 하나님의 성품, 성경, 기도, 교제, 전도, 성령, 시험, 순종, 사역. 보세요. 신앙의 삶에 이게 필수입니까? 아닙니까? 신앙의 삶의 필수예요, 필수. 그러니까 가장 기초적인 내용들을 일 대일이 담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십육 주 동안 두 사람이 계속해서 만나서 나누고 고백하고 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친구도 생기고 말벗도 생기고 그리고 치유도 되고 변화도 있고 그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신앙의 주춧돌이 되는 거예요. 일 대일이. 놀라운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에 나가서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단단히 이렇게 말씀으로 세워져 있고 일 대일로 세워져 있고 나를 지지해주고 나를 위해 기도하는 양육자가 있고 동반자가 있다는 사실이 나의 삶을 지탱해주는 놀라운 파워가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 도구가 뭐예요? 일 대일이다라는 거예요. 일 대일을 통해서요, 치유와 회복이 경험됩니다. 일 대일 동반자와 양육자가 이렇게 정말 안전한 관계 속에서, 평온한 관계 속에서 고민을 나누고 그리고 영적 벽돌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 쌓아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루 내내 카페에서 수다 떨고 돌아서 보세요. 좀 허탈한 경험 많이 있죠, 그렇죠? 어, 필요는 하지만 충족은 안 됩니다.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진정한 충보, 충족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영이 충족돼야 육도 충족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서로의 어떤 깊이 있는 영적 고민과 상처를 나누고 거기에 말씀과 기도를 대입해서 서로를 만져주는 시간은 세상에 줄 수 없는 치유와 회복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일대일을 통해서 많은 치유 회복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일대일은요, 공동체의 건강한 부흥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일대일이. 자, 이렇게 훈련된 제자 한 사람 한 사람이 보세요. 공동체 안에 한 사람 생기고 두 사람 생기고 세 사람 생기고 여섯 사람 생기고 열두 사람 생기고 서른여섯 사람 생기고 계속해서 여러분 배수가, 배배수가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얼마나 흥분되는 일입니까? 네, 우리가 계 모임에 그치고 친교 모임에 그치고 잡담에 그치고 남 헐뜯고 비판하는데 몰두했던 교회들도요, 일대일 제자 훈련을 통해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누리 교회에 엄청나게 많은 요청이 들어옵니다. 우리 교회에서 일대일 좀 해주세요라고. 그래서 춘천에 있는 제가 이번에 장로 수련회도 어, 갔다 왔는데 어, 장로님이 너무 반갑다고 그러면서 제가 춘천 모교회에 일 년 동안 일대일 요청이 들어와서 일대일 강의를 하고 다녔대요. 그 교회 지금 나름 잘 됩니다. 뭐라고 지금 지명은 제가 할 수 없지만 어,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왜요? 일대일은 사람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집중하게 해주기 때문이에요. 사명에 집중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사역이 재밌는 거죠. 예수님을 알게 되니까. 사람 좋아서 사역하면 오래 못 가요. 왜냐면 사람은요, 금방 실망케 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좋아서 사역하면요, 신남이 엄청 오래 가요. 부담이 아니라 신나는 겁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봉사의 의미를 알고 제자도의 의미를 알게 되니까 얼마나 이렇게 안 하고는 못 배기는 거죠. 안 하고는. 자, 이런 분위기가 교회 안에 막 가득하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신나는 일입니까? 야, 목사가 보기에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있었던 교회들을 이렇게 두루 보니까 주일날에요, 곳곳이 다 수요일날이고 뭐고 일대일 하느라고 방마다 정신이 없어요, 정신. 어, 막 카페 가득 차 있고, 뭐. 안 되면 복도에서도 막 계단에 앉아서라도 하더라고요. 옛날에 그, 그 서빙고 같은 경우에 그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 하 목사님이 얼마나 신이 나시는 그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얼마나 보람, 어, 되겠어요. 그래서 일대일을 통해 성숙하게 된 제자들이 각 부서로 흩어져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헌신하면 교회가 얼마나 건강해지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내실 있는 부흥이 찾아올 수밖에 없더라라는 것이죠. 공동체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정신을 실천하고 싶습니까? 서로 사랑하고 돌보는 그리스도의 정신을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한번 실현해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게 평생 동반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를 이렇게 일대일을 했잖아요. 그럼 그분이요, 평생 여러분을 잊지 못할 거예요. 그리고 그 십육 주 동안 여러분이 기도해 줬다는 사실이 그 사, 그분의 삶, 동반자의 삶을 이끌어갑니다. 그리고 감사하게 됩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삶을 살면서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끼친 거예요. 이미. 뭘 통해서요? 일대일을 통해서 그렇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 우리 교회가 세상에 빛을 비추는 참된 공동체 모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변 사회에 이 춘천 땅에 진짜 건강한 영향력을 끼치는 지상명령을 수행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가 시드머니다라는 거죠. 네 번째, 이제 마지막 일대일을 시작하세요. 일대일을 배우세요. 어, 이렇게 좋은 도구가 되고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부흥의 축이 된, 된다는 일대일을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 부흥 원하잖아요. 잘 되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이거 저 혼자 할 수 있습니까? 제가 무슨 뭐 용한 뭐, 뭐 제가 뭐 무슨 뭐 빼는 재주가 <laughs> 있어서 제가 할 수 있겠어요? 어, 그렇지 않아요. 함께 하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예. 잘된 교회를 보고, 아, 우리가 벤치마킹 하면 돼요. 그게 큐티고 일대일이고 순이다라는 겁니다.
어, 일대일 제자 양육 마지막 시간에 늘 중간중간 또 오는 질문이 있어요. 어, 저한테 늘 어느 일대일을 할 때마다 그런, 목사님 제가 과연 이 일대일을 과연 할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이에요. 저는 성경 지식도 짧고, 어, 그리고 뭐 삶도 바쁘고, 어, 아직 끊는 것도 못 끊고 있는데, 그럼 저는 항상 이렇게 대답해요. 일대일을 가장 빨리 배우는 길은 일대일을 하는 것입니다. <laughs> 이렇게, 에, 말씀드리거든요. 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에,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말씀하셨어요. 단서 붙입니까? 안 붙입니까? 안 붙였습니다. 일 년만 더 배우고 해라. 집안 형편 좀 풀리면 해라. 가족 전도가 우선이니까 그것부터 해결하고 해라. 은퇴하고 시간 많이 남을 때도 늦지 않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지금 가서 아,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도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내게 오면서 자기 부모와 아내와 자식과 형제 혹은 자매와 자기 생명일지라도 나보다 더 사랑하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나를 따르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신앙의 삶의 주 엔진은 뭐냐면 순종입니다. 철저한 순종이에요. 그래서 성경은요, 죄다 순종 얘기예요. 불순종의 이야기가 옛 아담이고요. 어, 그리고 순종의 이야기가 두 번째 아담, 예수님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순종이냐 아니냐에 따라 완전히 세상이 갈라지고, 어, 그리고 판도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신앙의 삶의 주 엔진은요, 순종이에요. 순종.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예요. 나에게 그치는 삶을 살 것인가, 타인을 세우며 살 것인가, 오직 순종의 결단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음, 저와 여러분이 자신 안에 갇혀 살다가 부끄럽게 예수님 얼굴을 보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음, 너는 나에게 어떤 열매를 주, 뭐, 뭐, 물론 그 열매가 주가 아니겠죠. 어, 근데 예수님 물어볼 거예요. 너는 너답게 살고 왔니? 너답게 살고 왔다는 게 뭡니까? 내게 주신 네 삶에 대한 목적을 다 이루고 왔니? 그런 뜻이겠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은요, 우리다움을, 나다움을 주셨어요. 나다움이 뭡니까? 나다움이 뭐예요? 우리 객기대로 사는 거? 캐릭터대로 사는 거? <laughs> 그게 아니죠. 하나님이 주신 뜻대로 사는 거예요. 내게 주신 뜻대로 사는 게 나다움입니다. 우리 교회다움은 뭐예요? 교회가 교회다움은 뭐예요? 새순교회가 새순교회답다. 이 말이 뭡니까? 어, 그 말은요, 다른 말이 아니에요. 가니까 막 찬양팀이 뭐 좋더라. 아니면 본당이 뭐 넓더라. 아니면 뭐 의자가 참 예쁘더라. 이게 새순다움이에요? 야, 건물 간판 바꿨는데 건물 간판이야 정말 모던하고 아주 뭐 좋더라. 모양새 좋더라. 이거예요? 비가 새도 괜찮아요. 아무것도 없어도 괜찮아요. 십자가 불이 안 들어와도 괜찮아요. 지금 돈이 많이 들어서 못 고치고 있는데. 괜찮아요. 마이크 시설이 안 좋아도 괜찮아요. 근데 새순교회가 새순교회 다움이 있냐는 겁니다. 이 새순교회가 새순교회 답다는, 새순교회 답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저와 여러분이 뭐라고 대답할 겁니까? 예수님이 새순교회 주신, 하나님이 새순교회 주신 그 뜻과 그리고 목적들을 지금 실현, 실현시키고 있는가? 추구해 나가고 있는가? 이게 새순교회가 새순교회 다움이에요. 안 그러면 우리는 새순교회일 수가 없어요. 그냥 이름만, 야, 좋다. 간판 바꿔놓으니까 아주 센스 있네. 그게 아니라고요. 절대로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가르치세요. 기도하시고 가르치세요. 한 명이라도 건지세요. 영혼을. 어, 도저히 나는 영혼을 건질 힘이 없다 그러면 쓰레기라도 주세요. 휴지 한 장이라도. 그게 여러분 예수님 닮은 겁니다. 어, 우리 훌륭하신 우리 귀한 장로님과 권사님들이 계시고 성도님들이 계셔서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저도 돌아보면 가장 많이 배울 때가 가르치려고 애쓸 때 있던 것 같아요. 뭐 주입이 아니라. 여러분, 제가 완벽해서 지금 뭐 수요예배 설교하고, 뭐 완벽해서 무슨 주일 예배 설교하고, 완벽해서 뭐 새벽 예배 일어나서 단상에 섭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설교를 하다 보니 배우고, 선포를 하다 보니 뜨거워지고, 심방 다니다 보니 발견하는 겁니다. 어떨 때는 사람 만나면요, 설교 한 편이 나와요. 어떤 사람. 희열을 느끼는 거죠. 찾아가니 배우게 되는 거예요. 선포하다 보니 뜨거워지는 거예요. 가르치다 보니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준비된 후에 하겠습니다. 이 말은요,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건 겸손이 아니라 의기소침입니다. 나이가 무슨 상관입니까? 이제 다음 주, 다다음 주에 나온, 나눈 말씀이 갈렙 얘기예요. 갈렙. 갈렙이요, 사십 년을 기다렸어요. 음, 여러분, 나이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갈렙 할아버지잖아요. 할아버지. 그런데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잖아요. 갈렙의 영성 앞에 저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어요. 묵상하다가. 야, 어떻게 이렇게 열정이 식어지지 않을 수 있지? 뭐, 이게 무엇 때문이지? 계속해서 지금 묵상하고 있습니다. 갈렙의 이 열정의 배경이 뭔가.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고, 음, 환경이나 처지나 형편 이런 것을 따지지 않고 걸음을 뗄 때 우리는 성장합니다. 그때 비로소. 일대일 제자 양육은 우리 새순교회에 부흥을 가져오는 선물이 될 거예요. 큐티와 더불어서. 그래서 십일월에, 어, 이제 십일월 초에 한 전도 집회를 한 번 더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거 끝나자마자 큐티 우리 그걸 어떻게 할 수, 할까 세미나를 삼 주 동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여기 와서 저희가 할 일은 끊임없이 도전을 드리는 일입니다. 끊임없이 도전을 드릴 거예요. 아이, 이 정도 됐으니까 뭐 이제 우리 좀, 우리 좀 놔두세요. 근데 그러려고 제가 여기 온 거 아니거든요. 제가 싫죠. 아, 또 귀찮게 하면. 우리 많이 위로해 주세요. 위로하는 게 목사님 역할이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고요. 그렇습니다만 그게 아니에요. 제가 우리 또 심방 다니다가 권성 교사님하고 같이 심방 댁에서 같이 순장님하고 하는데 아이, 우리 선교사님이 비를, 비 출신 파송 선교사님이잖아요. 그래서 비를 몇십 년 동안 했대요. 제가 그 서산 온누리에 있을 때도 희한하게 저는 선교사님을 붙여주시더라고요. 동역자로. 그분도 비를 엄청 해가지고 베트남에다가 신학교를 세운 선교사님이시거든요. 저랑 같이 비를 했어요. 비를. 그래서 그분한테 자리를 내드리고, 그래서 뭐 갈라디아서, 로마서 이런 거 가르치고, 저는 일대일 양육하고 다른 또 강의 막 하고, 어, 그러니까 동역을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방학 특강으로다가 어떻게 한번 해주시겠어요? 선교사님? 방학 때도 쉬지 말고 <laughs> 뭐라도 배웁시다. 하나님 말씀을 배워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추구해야 돼요. 아이, 교회에 왜 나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교회 나오는 거지. 심신의 어떤 안정을 위해서 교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려면 사역하지 말아야죠. 저 같은 사람도. 그렇죠. 음, 사랑하는 여러분, 음, 안 늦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또 특별히 일대일 큐티에 집중하면서 교회에 주신 방침에 따라서 우리가 변화되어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 구원의 수를 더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부흥이 온다니까요. 어, 일대일을 통해 우리 교회가 더 기초가 다져지고 그리고 제자가 넘쳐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